자, 이렇게 짜투리 가죽 중에 사무실 한 구석에 돌아다니는 양가죽을 하나 찾았어요. 요거 양가죽 짜투리고요. 어, 양가죽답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여기에 뿌려볼 염색약은 에이피 공육이라고 부르는 염색약입니다. 제가 만든 염색약은 기본적으로 밑에 오래 놔두면 침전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사용하시기 전에 흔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이 정도? 저는 뿌릴 때, 어, 가죽에서 스프레이건까지 한 한 뼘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제 한 뼘이 이십이 센티미터거든요. 그러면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 정도가 될 거예요. 한번 뿌릴 때 살짝 촉촉해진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뿌려주시면 돼요. 에이피 공육은 건조가 굉장히 빨라요. 그리고 건조가 된 후에 만져봐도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 여기다가 제가 한 번 더 뿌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말랐습니다. 어, 제 염색약의 특성상 열 처리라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이 열 처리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지금 제가 준비한 건 공업용 열풍기고요. 필요한 온도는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정도예요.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사이의 온도로, 어, 이 염색약을 한 이 분에서 삼 분 사이 정도로 열 처리를 해주시면 밀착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열 처리를 하기 전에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요 끝부분을 물티슈로 한번 조금 문질러 볼게요. 보시면 새까맣게 변했죠? 자, 요거는 열 처리를 하기 전이라서 밀착력이 지금 완전히 좋아진 상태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열 처리를 한 다음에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아, 뜨거! 어, 지금 뜨거운 상태예요. 뜨거울 때 문지르면 이거 지워지거든요. 이게 한번 식어야 됩니다. 열을 먹었다가 식고 나서 다시 한번 열 처리를 했다가 식으면 밀착력이 더 올라가요. 열을 먹으면 먹을수록, 어, 밀착력이나 내구성이 좋아지는 타입입니다. 자, 일단 조금 식혀볼게요.
보시면 지금 묻어나오는 게 현저히 다르죠. 어, 이렇게 에이피 공육이 부드러움도 갖고 있지만 열 처리를 한번 거치면 굉장히 밀착력이 높아집니다. 물론 이 상태로 야-, 가죽 염색을 끝내는 건 아니에요. 이 위에다가 이제 코팅이라는 과정이 남아있죠. 코팅을 한 다음에 똑같이 열 처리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물티슈로 문질러도 지워지질 않아요. 묻어나지 않을 거예요. 어, 얘는 닦아내려면, 벗겨내려면 이거 어떻게, 얼마나 닦아야 될까요? 자, 그러면 얼마나 세게 해야 이게 벗겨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제가 세게 닦는다고 닦아봤는데 여기 묻어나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벗겨지진 않아요. 벗겨낼 수가 없네요, 이게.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그럼 이거를 닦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시겠죠? 요걸 닦는 방법은 간단해요. 일반 가정에서 쓰시는 아세톤이에요. 요 아세톤에는 염색약이 녹아요. 이렇게 살짝 묻혀서 닦으면, 이게 아세톤 맞나 이거? 이게 안 지워져? 네, 아세톤을 묻혀서 이렇게 닦으면, 아, 이거 말고 키친타올에다가 아세톤을 이렇게 묻히세요. 이렇게 닦으면 조금씩 조금씩 닦이는 게 보이시죠? 아, 이게 잘 안 닦여지네. 아이고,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지워? 이거 아세톤으로 세게 닦으면 닦일, 닦일 건데. 아이고. <clears throat> 아, 네. 아세톤으로 하면 딱, 닦이긴 닦여요. 네. 아세톤으로 더 닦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설프게 묻혀서는 잘 안 닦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아니다, 여기다가, 어, 야야야, 이거. 자, 이렇게 부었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문지르면 아세톤에는 염색약이 녹는단 말이죠. 음, 음. 아, 이게 원래는 잘 닦였거든요. 근데 이상하네.
이렇게 안 닦이냐? 아, 키친타올을 조금 접어서 하면 더 잘 될 것 같아요. 이, 이거를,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뿌려서 촉촉하게 적신 다음에 키친타올을 세게 누르면 이게 닦일 거예요. 네, 보이시죠? 닦이는 거. 이게 닦여요. 아, 맙소사.